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Yes Korean 토픽 김쌤입니다. 지난 한 주간 여러분 잘 지냈어요? 한국은 완전 겨울이어서 굉장히 추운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네, 무엇보다 건강이 가장 중요하니까 네, 아프지 말고 맛있는 음식 먹고 잠도 푹 자면서 매일매일 건강한 어, 생활을 하면서 지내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모두 펜과 노트 준비했지요? 네, 이제 선생님 이야기하기 전에 먼저 잘 준비해야 돼요. 그러면 오늘 형용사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형용사 첫 번째 단어, 자, 가득하다입니다. 가득하다. 자, 예문을 한번 읽어볼게요. 물이 가득하다라고 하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어떤 통이 있는데 물이 가득하다라고 하면 네, 여기까지 물이 있는 걸 이야기하겠지요. 네, 그래서 물이 가득하다 또는 가방에, 네, 내 가방에 쓰레기가 가득하다 이렇게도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쵸 여러분? 가방에 쓰레기가 가득하다라는 말은 뭐예요? 음, 쓰레기를 쓰레기통에 버리지 않고 어, 가방 안에 있는 사탕 먹고 쓰레기 버리고, 그치? 휴지도 가방에 다시 버리고 이런 사람 있어요? 없어요? 음. 자, 그래서 어디 어디에 장소 어디 어디에 쓰레기가 가득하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네, 두 번째 단어는 가렵다예요. 가렵다. 가렵다. 으, 이렇게 하는 거죠, 여러분? 가렵다. 아, 몸이 너무 가렵다. 음, 모기 알죠? 모기가 뭐예요? 윙, 모스키토. 모기에 물려서 몸이 가려워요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가려워요. 귀가 가렵다 하면 어, 귀가 왜 이렇게 가렵지? 어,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렵다. 네, 이것도 많이 나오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선택해서 수업하는 단어들은 모두 많이 많이 나오는 단어니까 여러분들 잘 체크해 두세요. 알겠죠? 예문까지. 자, 세 번째는 거칠다예요. 거칠다. 그러니까 반대말로 하면 부드럽다가 되겠네요. 부드럽다. 그쵸? 자, 거칠다. 먼저 이렇게 피부가 거칠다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피부가 이렇게 아기 피부처럼 부드러운 것이 아니라 일을 많이 하거나, 그쵸? 우리 엄마들 집안일을 많이 해서 손이 어때요? 어, 손이 부드럽지 않고 거칠죠. 그쵸? 그래서 피부가 거칠다, 우리 엄마는 손이 많이 거칠다 이렇게 쓸 수 있고, 자, 그리고 성격도 쓸 수 있어요. 성격이 거칠다라고 하면요. 좋은 뜻은 아니에요, 여러분. 성격이 뭔가 이렇게 친절하거나 네, 부드러운 그런 성격이 아니라 너무 too much tough하고 너무 좀 음, 뭔가 친절한 성격이 아니다, 이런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말이 거칠다라고 하면 말이 예쁜 말 한 것이 아니라 좀 나쁜 말을 사용해서 쓴다거나 이렇게 친절한 느낌이 없는 그런 것들도 아, 말이 거칠다. 쟤 되게 욕도 잘하고 어, 말도 거칠어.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알겠죠, 여러분? 거칠다는 이렇게 피부 거칠다 할 수 있고 눈에 보이지 않는 성격이나 말도 거칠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고통스럽다, painful인데요. 고통스럽다, 너무너무 힘든 것을 이야기하죠. 그래서 굉장히 고통스러운 경험, 네, 너무너무 힘들었던 그런 경험을 이야기하고요. 그 모습을 보고 있는 것이 너무 고통스럽다. 자, 이럴 때는 괴롭다라는 단어와도 같이 쓸 수 있겠네요. 그쵸? 괴롭다도 너무너무 심하게 아픈 거, 고통스럽다라고 해서 정말로 눈에 보이는 상처도 어, 어떤 아픈 통증, 그런 그 아픈 것을 통증이라고 하죠. 그래서 통증이 고통스럽다 해도 되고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그 모습을 보고 있는 것이 고통스럽다. 네, 이렇게도 쓸 수 있습니다. 자, 오 번은 곱다인데요. 사실 beautiful이라고 하면 아름답다죠. 자, 그런데 그 영어로 찾으면요, 여러분, beautiful이라고 나올 거예요. 또는 pretty라고 나오는데 사실 한국어로 말하는 곱다라는 뜻은 어, 그냥 beautiful이야, 그냥 pretty야 라고 하기에는 조금 느낌이 다를 수가 있어요. 그 한국 사람들이 말하는 곱다라는 것은 아름답다라는 뜻이 맞긴 하지만 한복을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 여러분, 한복 본 적 있어요? 한국의 전통 옷이죠? 그것을 보면 와, 정말 곱다라는 말을 어, 나도 모르게 해요. 그래서 한복처럼 막 화려하거나 어, 막 블링블링 한 것은 아니지만 굉장히 아름답고 음, 뭔가 그 옛날 전통적인 아름다움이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을 보통 곱다라는 것을 쓰죠. 곱다. 그래서 어, 이런 단어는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 더 많이 쓰죠. 아이고, 저 아이 정말 곱다. 이렇게도 쓰고요. 야, 이 옷 정말 곱다. 아니면 피아노 멜로디가 정말 곱다라고 써요. 한복을 떠올리면 되겠습니다. 한복.
네, 그러면 다음 단어 한번 보죠. 네, 다음 단어는 굉장하다란데요. 와, 굉장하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야, 선생님 앞에 정말 큰 건물이 있어. 그러면 우와, wonderful 이거죠? 한국어로는 와, 진짜 굉장하다 또는 훌륭하다 이런 거 들어봤지, 여러분? 어, 훌륭하다 한번 써볼게요. 음, 훌륭하다. 야, 뭐 대단하다 이런 느낌? 좋은 뜻이죠. 좋은 뜻 여기에서는. 그래서 와, 건물이 이렇게 크다니 정말 굉장하다. 또는 어떤 공연, 퍼포먼스를 보고 야, 공연이 진짜 굉장하다. 이렇게 사용합니다. 네, 그 다음 단어는 귀중하다인데요. precious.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소중하다와 비슷하죠. 음. 자, 귀중한 시간이라고 하면 굉장히 precious한, 소중한 시간, 그쵸? 버리, 어, 뭔가 그 나에게 있어서 나에게 굉장히 그, 그 소중한 시간을 이야기하고요. 귀중한 보석이라고 이야기하면, 네, 뭐 잃어버려도 되는 그런 보석이 아니라 굉장히 precious, 소중하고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쵸? 그냥 뭐 없어져도 되는 그런 물건이 아니라 굉장히 소중한, 중요한 그런 것들을 귀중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까다롭다. 까다롭다 많이 봤죠, 여러분? 까다롭다는 이렇게 조건이 까다롭다라고 굉장히 많이 이야기해요. 조건이 뭐예요? 뭔가 컨디션을 이야기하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 아, 내 남자친구는 음, 어, 키가 키가 한 백팔십오 돼야 되고 그 다음에 뭔가 어, 좋은 회사에 다녀야 되고 어, 또 뭐, 음, 눈이 또 커야 되고 어깨가 넓어야 되고 어우, 컨디션이 너무 많아. 조건이 너무 많죠. 그럴 때, 야, 얘는 진짜 조건이 까다로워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쵸? 그 다음에 입맛이 까다롭다라고 하면, 네, 요게 particular가 여기고 complicated가 이거겠네요. 입맛이 까다롭다라고 하면 보통 사람들은 그냥 다 뭐 별 말 하지 않고 잘 먹는데 어떤 사람만 계속 이거 좀 짠데? 음, 어, 약간 냄새가 나는데? 아니면 아, 이거 너무 뭔가 단, 단데? 너무 기름이 많은데?
그래서 아무거나 먹지 않고 계속 하나하나 막 체크하면서 이런 사람들이 아, 진짜 입맛이 까다롭다라고 이야기하죠. 그쵸? 입맛이 까다로우면 엄마가 별로 좋아하지 않겠지, 여러분? 뭐 그냥 뭐 반찬 하나만 있어도 막 잘 먹으면 엄마가 아주 고맙겠지만 그게 아니라 엄마 이거 너무 짜. 엄마 이거 왜 맛이 왜 이래? 막 이렇게 다 이야기하면 아주 입맛이 까다로워서 엄마가 힘들어 하시죠. 네, 이해되죠? 자, 구 번. 구 번은 자, 이거는 쓰기에서도 많이 봤을 거예요. 꾸준히 꾸준하게라는 오십삼 번에서 많이 쓰잖아요. 언제 많이 써요? 꾸준히 증가하다. 알죠, 여러분? 한번 써봐요. 음, 꾸준히 증가하다 또는 꾸준히 감소하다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이것은 다른 말로 했을 때 계속이라고 쓸 수 있겠네요. 계속. 자, 끊임없다라고 하면 요것도 계속입니다. 계속. 자, 손님이요. 끊임없이. 자, 부사로 바꾸면 끊임없게가 아니라요. 끊임없이라고 이야기하고요. 뒤에 이렇게 동사가 오죠. 그래서 손님이 끊임없이 찾아온다라는 것은 계속 스탑하지 않고 계속 와요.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 단어 한번 볼게요. 네, 그 다음 단어는 난처하다인데요. 자, 여기 보면 난처하다라는 말은 어, 입장이 난처하다라는 말을 많이 써요. 입장이 난처하다. 입장이라고 하면 여러분 어, 상황과 비슷하게 생각해도 될 것 같아요. 상황. 상황. 상황이 난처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 내가 여기 있고 또 다른 A라는 친구가 있고 B라는 친구가 있었어요. 우리 셋은 너무너무 베스트 프렌드야. 자, 그런데 A랑 B랑 여러분 싸웠어. 싸웠어. 그러면 내가 어때요? 내가 너무너무 난처해. B는 A랑 같이 밥을 먹고 싶지 않아 이야기했어. 그런데 A가 어, 나랑 같이 밥 먹재. 어, B도 나랑 같이 밥 먹자고 했어. 헉, 그럼 내가 어떻게? 이렇게 해야 돼? 저렇게 해야 돼? 그치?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이것을 입장이 난처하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아, 나 굉장히 난처하네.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거죠. 난처하다. 자, 십이 번. 십이 번은 어, 이거 발음 어떻게 읽어요? 낡다죠? 음, 올드예요. 올드. 그래서 지갑이 낡았어요 라고 하면 어, 오래되었어요 라고 하면 돼요. 오래되어서 어, 새 것 같지 않고 아주 오래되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낯설다라고 되어 있죠. 여기 unfamiliar죠. 그러니까 낯설다라고 하면 익숙한 거예요? 아니면 잘 모르는 거예요? 네, 잘 모르는 거를 낯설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어떤 사람이 나에게 안녕하세요라고 인사했는데, 아, 나는 좀 낯설어. 저 사람 누구지? 아, 우리가 내가 언제 봤지? 이렇게 얼굴이 낯설다 이렇게 하면 아, 잘 모르는 사람인 것 같다 이런 뜻이고요. 자, 낯선 장소 이렇게도 쓰이는데 내가 많이 가서 익숙한 장소가 아니라 잘 모르는 장소, 뭔가 처음 온 것 같은 그런 장소를 아, 낯선 장소라고 하고, 왜 아이들에게 이렇게 많이 말하죠? 낯선 사람 따라가지 마세요라고 이야기하죠. 낯선 사람이 뭐예요? 익숙하지 않은, 잘 모르는 사람 따라가면 안 돼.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래서 낯설다, 네, 잘 모른다 이런 뜻이고요. 자, 냉정하다라고 하면 여기 cold잖아요. cold. 그래서 차가운 사람이라고 많이 써요. 차가운 사람. 자, 저 사람 냉정한 사람이야 라고 하면 어, 너무너무 cold해. 너무너무 차가운 사람. 즉, 따뜻하지 않은 사람. 그쵸? 자, 그래서 냉정하다. 이것도 많이 쓰고, 이거는 사람한테만 씁니다. 여러분, 사람. 네, 물건이나 뭔가 음료수 이런 거 쓸 수 없어요. 자, 너그럽다라고 하면 generous라고 되어 있는데요. 마음이 너그럽다라고 하면 잘 이해한다라는 뜻이죠. 잘 이해해 주는 사람. 자, 어떤 사람은 누가 실수를 했을 때 막 뭐라고 하죠. 너 왜 실수해? 어, 다음부터 실수하면 안 돼. 막 이렇게 혼내는데 어떤 사람은 아이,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그치? 사람은 다 실수해. 실수하면서 배우는 거지. 이렇게 다른 사람에 비해서 뭔가 더 잘 이해해주고 어, 실수도 어, 실수라고 막 이렇게 point out, 지적하지 않고 다 이렇게 안아주는 사람. 그런 사람을 너그럽다, 너그러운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럼 나머지 단어 네 개 살펴볼게요. 네, 넉넉하다라고 되어 있죠. 넉넉하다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단어입니다. 여기 보면 뭐라고 돼 있어요? enough라고 돼 있죠. 그래서 충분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어요. 충분하다. 음식이 넉넉하다라고 하면 부족하지 않고 충분하다, 넉넉하다라고 쓸 수 있고, 시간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시간이 넉넉하다라고 하면 네, 급한 것이 아니라 시간이 충분히 많이 남아있는 것을 넉넉하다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십칠 번은 많이 알 것 같아요. 그래서 놀랍다, surprising 아니면 amazing 이것을 이야기하죠. 그래서 와, surprising news야 라고 하면 놀라운 소식, 그쵸? 놀라운 소식이야. 아니면 야, 너가 일 등을 하다니 정말 놀랍다 이렇게도 쓸 수 있어요, 여러분. 자, 십팔 번 느긋하다라고 되어 있는데 자, 빨리빨리 하는 사람과 반대죠. 어, 다른 사람은 너무 급해. 막 늦을까봐 급한데 마음이 느긋한 사람은 어때? 어, 시간이 거의 다 되었는데도 별로 급하지 않아요. 천천히 준비하고 천천히 갑니다. 그래서 too much 느긋하면 엄마한테 혼나요. 맞아요? 야, 너는 왜 이렇게 느긋해? 지금 시간이 몇 시야? 빨리빨리 준비해야지. 이렇게 이야기하시죠. 그래서 느긋한 성격이 좋을 수도 있지만 too much면 좋지 않다. 뭐든 too much면 좋지 않죠. 그래서 마음이 느긋하다라고 하면 여유가 많은 거. 그리고 느긋한 성격이라고 하면 빨리빨리 하는 성격이 아니라 아주 천천히 하는 성격입니다. 여유, 아주 여유로운 성격을 이야기하죠. 자, 마지막 십구 번 느끼하다인데요. 오일리라고 되어 있죠. 여기에는 음식을 썼는데 튀김, 뭐 새우튀김, 그치? 고구마 튀김, 야채 튀김, 프라이를 말하죠. 튀김이 느끼하다. 왜 느끼해요? 튀김은 여러분 기름이 많잖아요. 오일이 많죠? 그래서 튀김이 느끼하다. 어우, 나 너무 느끼한 음식을 많이 먹었더니 속이 이상해. 소화가 잘 안 돼. 이렇게 쓸 수 있고 사실 느끼하다는 여러분 사람한테도 쓸 수 있어요. 아우, 저 사람 왜 이렇게 느끼해? 라고 하면 뭐야, 여러분? 그냥 말하면 되는데 괜히 안녕하세요 막 이런 사람들 있잖아. <laughs> 선생님은 느끼하지 않아서 잘 흉내를 못 내겠는데 아마 여러분 연예인들 중에서 가수나 배우들 중에서도 어, 느끼한 사람 굉장히 많을 거예요. 잘 이해가 안 되면 한번 서치해봐, 검색해보세요. 그러면 바로 알 수 있어. 오일리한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 수 있어요. 자, 여러분 오늘은 우리 형용사 열아홉 개의 단어를 공부해 봤는데요. 아는 거 많았죠? 네, 그렇게 어렵진 않았죠? 네, 그런데 요 단어만 안다고 패스하지 말고 여기에 나오는 선생님이 쓰는 이런 예문들은 꼭 잘 기억을 해서 네, 나중에 혹시 쓰기 할 때 필요한 경우에 꼭 활용을 하면 좋겠어요. 자, 오늘도 여러분 단어 공부하느라 고생 많았고요. 아직 시험이, 그쵸? 외국에서 보는 토픽 시험은 사월이기 때문에 어, 급하지 않은 친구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들지만, 네, 그 사 개월 동안 또 준비를 step by step 차근차근 잘한다면 나중에 마음이 좀 편안하고 스트레스를 조금만 받겠죠? 많이 받지 않겠죠?
미리미리 준비하면 좋으니까 지금부터 선생님하고 기초를 잘 만들면 좋겠습니다. 자, 수업이 끝나기 전에 선생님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꾹꾹 부탁해요. 그리고 조만간 라이브에서 여러분 만납시다. 어, 내일도 라이브가 있어요. 내일은 수업을 한다기보다는 네, 이제 연말이니까 재미있게 가볍게 네, 가벼운 퀴즈를 내거나 좀 게임을 해보려고 해요. 시간이 있는 친구들은 꼭 참석을 하면 좋겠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에 선생님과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